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s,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동국대학교 스타팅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임정현, 오지석, 한재혁과 김명진, 지용현 선수입니다. 조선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입니다. 하재영, 이영웅, 김혜성과 구본준, 이태희입니다.
지용현 선수가 골밑을 아주 잘 지키고 있고 김명진 선수는 외곽, 내외곽을 잘하는 선수죠.
네.
네, 역시 지용현 선수가 골밑 들어가네요.
자, 높이를 활용해 봅니다. 뚫어내면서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쪽으로 굴려줍니다. 페인트존 안쪽 엘보 지역.
어우. 야, 지용현 선수 연속 4득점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서두르지 않습니다. 굴려줍니다. 김명진 등을 지면서 오른손입니다.
그래서 지금 조선대 선수들이 지금 찬스가 안 나고 있죠.
하재영이 다시 한번 45도 윙으로 흔든 다음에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Floater 들어갑니다.
자, 구본준 선수 아주 재치 있게.
페인트 이후에 인사이드 넣어줍니다.
어우, 안 들어갔어요.
가볍게 놓쳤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놓쳤고요. 빼줍니다. 석점 시도합니다.
네.
꽂힙니다. 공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예 post up에서 볼이 안 들어가고 엔트리 패스가 안 들어가게끔 하네요.
네. 자, 김명진의 스크린이었고요. 한재혁 흔들면서 빈 공간 확인합니다. 레이업 떨어집니다.
네.
지용현 왼쪽 deflection 일어났지만 전달이 됐습니다. 45도 들어가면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골밑 구본준 handoff 넘겨주고요. 하재영 정면 이태희 직접 던집니다.
넣어줬어요.
꽂힙니다.
네. 자.
한재혁 오른쪽 코너에서 잡았습니다. 45도입니다. 김명진 올라갑니다. 실패.
오우.
Putback. 김명진의 스크린 사용하면서 시간차로 들어갑니다. 뱅크 shot 실패했고요. 지용현 밑에서 받쳐줍니다.
네.
Putback 득점. 자유투라인 부근에서 던졌는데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14초가 부여됩니다.
네.
그러나 손질이었습니다. 빠르게 뜁니다. 오지석 띄워줬고 alley-oop 덩크 김명진
아우! 네. 야, 지금 프로에서나 보는.
본인이 직접 던집니다. 그러나 림에 맞지 않았습니다.
자, 네.
조선대학교 속공 천천히 득점 and one.
어우, and.
이번 파울로 인해서 동국대학교도 팀 파울 네 번째 팀 파울. 올라가지 않습니다. 김명진 handoff 넘겨줍니다. 반대편 걸렸어요.
네.
구본준입니다. 구본준 레이업 마무리합니다.
네, 구본준 선수.
자, 레이업은 실패했고요. 뒤쪽 putback 받쳐주는 선수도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왼쪽 지용현 부드럽습니다.
네. 좋네요. 네.
네.
정면 구본준 석점 빨려듭니다.
어우.
천천히 오지석 외곽에서 흔들고 있습니다. 오지석 오픈 찬스를 만들었어요.
어우, 들어왔어요.
석점 마무리!
3점 하나, 2점 슛, 2개.
네. 인사이드 넣어줬는데 공 흘렸어요. 자, 상대의 fumble, 턴오버를 본인들의 득점으로 환산시키려 하는데 받쳐줍니다.
네.
45도까지 나왔습니다. 하재영 정면입니다. 인사이드 바운드 패스 넣어줬고요. 추가 패스 이경민 패스를 보여줬습니다.
네. 네.
석점 꽂혀요.
어우, 좋았어요. 어우, 네. block shot까지 했어요. 네.
다시 한번 만들어갑니다. 쫓기면서 쐈는데 들어가요.
어우, 좋았어요.
득점을 5득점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Catch and shot 먼 거리 꽂힙니다.
네, 좋았어요.
자, 뺏기지 않았어요. 공 굴러갑니다.
시간 없죠?
9초, 8초, floater 하재영입니다.
네. 아, 왼손으로도 floater 했어요. 를 많이 만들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네.
지용현의 석점입니다.
어우.
정확합니다.
네.
오른쪽.
그렇죠. 슛을 안 주기 위해서 외곽으로 나오니까 안쪽이 많이 비었을 수도 있어요.
네, 이번엔 석점으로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네. 외곽 슛이 있는 선수네요.
네,
네.
팀 내에서 또 높이를 일단 담당을 하고 있는 이태희 선수인데 석점도 보여줍니다.
네.
돌면서 득점 and one. 장찬의 석점 플레이. 역시 1학년 학생. 받으면서 올라가는데요.
어우.
득점!
네.
상대 반칙. 석점 플레이를 완성합니다. 반대편으로 이영웅 뱅크 shot 실패. 리바운드 이태희가 따냈습니다. 구본준이 올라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깨끗합니다.
자, 지금 리바운드.
구본준 반대편 하재영 속여놓습니다. 코너 catch and shot 역시 들어갑니다.
어우, 좋았어요.
유정원 왼쪽 two-man game 전개합니다. 장찬 빼줬고 석점 시도 빨려듭니다.
어우, 좋았어요.
시간을 충분히 쓰면서 동국대학교 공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직접 올라가는군요. Shot clock 꺼졌습니다. 손끝 이겨내고 있어요. 동국대학교 받고 빼줍니다.
네.
임정현! 역시 마지막 득점은 동국대학교가 이 쿼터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프로를 준비하고 있는 선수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코트 위에 있는 동국대학교입니다. 17번 김상윤 2점 들어갑니다.
네, 들어왔어요. 네, 맨투맨으로 바꿨어요.
45도 찢으면서 들어갑니다.
네.
돌면서 2점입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45도 들어가지 않았고요.
네.
석점 리바운드 따냈고 석점으로 맞받아칩니다.
네.
석점입니다. 짧았습니다. 자, 주고 달립니다. 옆을 보면서 본인이 직접 기어를 변속합니다. 골밑 김혜성입니다.
들어갔어요. 네.
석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툭 tap out 쳐냈고 임정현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네.
임정현!
자, 동국대 선수들이 지금 외곽에서
엘보 지역에서 바깥쪽으로 이영웅 속여냅니다. 패스 골밑 득점!
좋았어요. 자, 움직임이 굉장히 좋습니다. 좀, 네, 지영희 선수 외곽 수비도 좋았고요. 이영희 선수가 조금 급하게 던졌어요.
임정현 빠르게 올라가요.
네.
득점! 하재영 왼쪽으로 빼줬습니다.
좋았어요.
석점! 시즌 첫 번째 자유투였습니다. 자, 2구는 실패합니다. 구본준의 리바운드입니다. 자, 길게 뽑아줍니다.
네.
아무도 없음을 확인했고 왼손 빠르게 올려놓습니다. 왼쪽입니다. 흔들어 놓습니다. 자, 지금은 돌면서 외곽으로 빼줬고요.
좋았어요. 네.
다시 한번 공격 세팅. 그러나 끊겼습니다. 자, 잡고 레이업입니다.
네.
오픈 레이업. 김혜성 hand-off. 하재영 two-man game 전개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가네요. 득점.
네.
다시 한번 김상윤 오른쪽 no-look 패스. 오지석 돕니다. 페인트 존 안쪽입니다.
네.
림 안쪽 폭격합니다. 코너로 빼줬고 박대현 반대편 연결. 석점 시도 안 들어갑니다. 공격 리바운드.
어우.
지금도 지용현 putback 득점.
네. 주영현 선수 오펜스 리바운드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어요.
네, 지용현이 이태희를 맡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붙어줍니다. 틈이 생기자 압박 수비. 그리고 따내고 있는 동국대학교 한 번에 4대2를 만들어냅니다.
네. 자, 조선대는 차근차근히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네, 자 2초, 1초 일단 올려놨어요.
어우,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 3쿼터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5개의 스틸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하재영, 임정현을 두고 흔듭니다. 하재영 오픈 찬스 만들었습니다.
네.
석점! 슛 페이크 한 발자국 앞쪽에서 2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 챙겨왔고요.
네.
오지석 뱅크 shot 득점입니다.
뭐 전체적으로 지금 네, 그렇습니다.
동투리 모두 코트를 밟고 있습니다. 자, 스틸입니다. 아무도 없는데요. 임정현 본인이 직접 해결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45도 왼쪽입니다.
네.
레이업 올려놓습니다.
굉장히 있어요. 종종 있습니다.
하재영 코너입니다.
네.
구본준의 석점 빨려듭니다.
어우, 좋았어요.
임정현과의 호흡일까요? 지용현 본인이 직접 들어가다 임정현 빼줬습니다.
임정현 다시 한번 지용현, 4학년 콤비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네. 자, 네.
동국대학교 4학년 듀오였습니다. 그리고 스틸 앞쪽에 레이업 베이스라인 타고 올라갑니다.
네.
자, 왼쪽입니다. 임정현 올라가요.
네.
석점 정확합니다. 실패합니다.
어우, 스트레스요, 또.
자, 스틸 이후에 다시 한번 임정현 돌려줍니다. 권민 오른쪽으로 석점 이번엔 빨려듭니다.
네. 자,
이 다음 경기가 이제 중앙대학교를 상대로 홈에를 불러들이는 동국대학교인데 기분 좋게 스틸 이후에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우. 네.
자, 패스가 약간 부정확했고요.
네.
속여놓고 석점 짧았네요.
아, 안 들어갔어요. 네.
자, 리바운드 위에 구본준 돌면서 떨어뜨립니다.
아, 너무 안 터져요.
유영우 선수가 터졌더라면은 지금보다 좀 더 점수차를 좁힐 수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임정현의 석점이 또 터집니다. 자, 양팀의 final quarter 이제 1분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네.
라인 확인하고 쏩니다.
네.
깨끗합니다. 자, 지용현의 스크린 받고 권민 유로 스텝 레이업 3.2초를 남겨두고 95득점 30점 차 대승을 거두고 있는 동국대학교입니다.
네. 네, 동국대 선수들 12명 엔트리 다 지금 게임을 고루 뛰었고요.
네.
좀.